고 김새론 유족 측이 고인을 비방하는 영상을 반복적으로 올린 유튜버 이진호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또한 배우 김수현과의 과거 관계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면서 법적 대응도 예고했는데요. 17일 오후 서울경찰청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김새론 유족을 대리하는 부지석 변호사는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혐의로 이진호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족 측은 김새론이 16살부터 김수현과 연인 관계였음에도 이진호가 이를 자작극이라고 주장하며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유족은 고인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지난 2024년 3월 25일 김수현 소속사 골드메달 리스 측에서 2차 내용증명 보냈다는 사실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문서에는 김수현 측과 접촉 금지, SNS의 특정 사진 게시 금지, 드라마 눈물의 여왕의 손해 발생 시 배상 책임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유족 측은 김수현과 김새론이 미성년 시절부터 교제했다는 증거로 손편지와 사진을 공개하며 이를 인정하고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했는데요. 하지만 김수현의 소속사는 14일 공식 입장을 통해 김새론과의 교제는 성인이 된 이후인 2019년도부터였으며 미성년 시절 사귄 적 없다라고 부인했습니다. 김새론 유족과 김수현 측의 법적 공방이 계속되면서 향후 대응과 추가 증거 공개 여부에 따라 논란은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